완벽한 학교는 사실 없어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에게 맞는 학교는 있다는 거. 지금 현재 아이가 뭐 유치원이라든가 초등학생 이렇게 어리다고 할지라도 한 번쯤 찾아보세요. 여러 종류의 고등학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국제학교, IB학교라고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학교는 영어가 기반이고요. 다양한 사고력 중심 수업, 그리고 토론 프로젝트 위주입니다. 세계적인 커리큘럼이라서 폭넓은 사고를 키우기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은요, 대안학교예요. 시험 없는 학교, 프로젝트 중심 수업, 자기주도 학습을 강조해요. 학생이 직접 시간표를 짜고 교사는 코치처럼 옆에서 돕는 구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학교 유형이 공립형 혁신학교, 자율형 공립고가 있습니다. 공교육 안에서도 비교적 자율적이고 창의적인 학교들이에요. 토론 수업, 협력 학습, 프로젝트 중심으로 운영이 되고요. 공교육 안에서 대안적 시도를 하는 곳이라서 IB 학교 그리고 대안학교가 여러모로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이 세 번째 유형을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